답이.
A는 육. 그죠? 근데 거기 찾고자 하는 건 뭐야?
그 답이 몇 번인지 모르겠는데.
어, 사백십구 번이다. 자, 어렵지 않죠?
여기서 A의 값.
오 번.
어. 자, 봐요. 내가 앞 시간에도 한번 바꿨거든요. 앞 시간에도 한번 바꿨어요. 자, 봅니다.
나 이런 거 재밌다.
이사이가 저한테 욕했죠.
막 끄는 거.
어?
이사이가 저한테 욕했죠.
어.
통화했을 때.
어.
뭐라 했어요?
피씨방이라 그랬나? 특히 피씨방이라 개수작 부리는 거라고.
참네.
자, 봐요. 야, 이거 봐봐. 우리가 도대체 켤레수라는 걸 배우긴 배울 건데 켤레수를 왜 배우게 되는지를 한번 봅시다. 켤레. 신발도 한 켤레, 그치? 장갑도 한 켤레. 켤레 쌍이잖아, 쌍. 오른손 왼손 쌍이지. 그지? 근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켤레수라는 건, 자 봐봐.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얘를 배우면 미쳤네. 이게 얼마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제곱 마이너스 B.
됐죠? 이거죠, 이거. 알겠습니까? 그럼 잘 봐요. 아, 좀 이따 익준이 시험 보게 해야겠다.
네?
어, 너 시험 봐야지. 애들도 봤으니까 너도 봐야지.
헐.
네가 검사해줘, 윤정아.
지금 줘요. 지금 줘요 그냥.
알겠지? 좀 이따가 남, 너네 쉴 때 익준이 이거 못 쉬게 이거 시켜.
와.
그리고 그리고 채점까지 해줘. 알겠지? 자, 봐봐.
채점하면서 다 바꿔. <laughs> 다 틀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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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야, 이거 나 잘못했어.
자, 봅니다. 괜찮아, 오늘 지연이 남아. 같이 남아요.
왜요?
너 하트를 이잖아.
아, 아,
자, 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진짜 나와요?
언니랑, 언니랑 손잡고 이렇게 같이 가.
아, 싫어요. 소름 돋아.
<laughs>
아, 왜 그래요?
소름 돋아.
손 잡은 적 없어요. 진짜.
과연 그럴까?
진짜?
네.
어떻게 그러지?
아, 몰라요.
나는 언니랑 누나랑 손 많이 잡았었는데.
안 물어봤어요.
자, 말해야지 나 혼자. 자, 봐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 저렇게 되죠. 그럼 잘 보세요. 왜 갑자기 이걸 가르쳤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긴 숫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유, 이거 좀 짜증난다. 오 플러스 루트 삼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오 플러스 삼의 루트 켤레수는 뭘까요?
오 마이너스 루트 삼.
오 마이너스 루트 삼.
어, 오 마이너스 루트 삼을 우리는 켤레수라고 불러줍니다. 자, 왜 그렇게 켤레수를 만들어내냐면 루트가 있으면 짜증나잖아. 수의 범위상. 그래서 걔를 어떻게 할 거야? 곱해서 이렇게 뭐를 없애버릴 수가 있어? 무리수인 루트를 없애버릴 수가 있지. 이렇게 짝을 지을 겁니다. 그러면요, 한번 맡겨봅시다. 자, 봐요. 우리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이 있습니다. 아, 루트 이 플러스 삼으로 하자. 자, 이거의 켤레수는 뭘까요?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켤레수.
자, 지연이 친구는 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했고요.
잠시만요. 왜요? 잠 그런 거 왜 쓰는?
루트 이 마이너스 삼.
어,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이라고도 나왔고요. 익준이 친구는요. 자, 자 그래서 줄 서봅시다. 자, 일 번이 답일까요? 이 번이 답일까요?
아, 이런 거 싫어요. 왜, 왜?
일 번.
일 번. 빨리 줄 서봐요.
이 번.
너는 이 번? 어, 너는? 일 번. 윤정아, 몇 번? 너는?
일 번이라 했잖아요.
그래? 어, 그래? 그랬구나. 자, 봐요. 이준아, 너 다리를 다친 게 아니고 머리가 다친 거 아니야? <laughs> 자, 이거죠. 왜냐면요.
맞췄다.
왜냐면요. 바로 이게 중요해요. 켤레수라는 건, 특히 무리수의 켤레수라는 건 루트 앞에 부호를 바꾸는 겁니다. 이거의 부호를 바꾸는 거죠. 오케이? 기억해 둡시다.
그럼 인태는 다치지 않고서도 틀린 거예요?
자꾸 유명재 생각,
난 널 믿은 거야, 그거. 난
<laughs>
자꾸 유명재 생각,
답을 알고 있었어.
답을 알고 있었대.
아, 내 앞에 연예인 된 것 같아.
자.
자꾸 유명재 생각나요.
어, 그래?
<laughs> 유병재.
야, 너, 야, 뭐냐, 익준아. 좀 이따가 애들한테 그거 보여줘.
네.
나 닮았다는 거야. 뭐 산초인가 뭔가.
아, 란초다스 찬짜.
어, 란초, 란초. 좀 이따 애들 보여줘.
아, 세얼간이 본 사람 영화.
나 란초.
거의 주인공 닮았지.
어디 어디?
어!
무슨 뭐 뭐 뭐 뭐 뭐 뭐
어, 닮았어.
쌤, 눈 한번 크게 떠봐요.
아!
왜?
뭐 뭐 뭐 뭐 뭐 뭐
세얼간이 봤어?
영화, 영화, 영화.
세얼간이.
그게 뭐야?
영화 있는데
그 인도 영화 있어.
인도 영화.
대박.
인도 영화?
어.
아, 궁금하면 쉬는 시간에 찾아봐. 보자마자 그냥 깜짝 놀랄.
주인공 닮았어, 주인공.
저 인도 사람 닮았었어요.
어, 닮았다.
아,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인도 사람 같지 않아?
내가 더, 대, 더 대박 얘기해줄까? 그 뭐냐, 여, 이제 부인이지. 내 부인의 부모님을 처음 뵈러 간 자리에서 장인어른이 나한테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봤어.
헐.
인도 사람 같아.
이국적으로
어,
아,
생겼어요.
진짜로.
너무해.
아니야, 진짜야. 근데 내가 그때 좀 까맸거든. 한참 비행기 날려서 막 새까맸을 때라.
지금 하얘진 거예요?
이게 하얘진 게 이 정도예요.
황희네 지금.
음, 이, 그래? 이거 나 뭐지? 발리 가기 전에는 더 심했었어요.
쌤 그것도 닮, 아, 쌤 뭔가 느낌이 아톰 같지 않아? 아톰 같아 뭔가.
뭐야, 재미도 없게. 자, 봐요.
재밌어 한 거 아닌데요?
재밌으란 것 같은데? 자, 봅니다. 봐요. 얘는 켤레수가 아니죠. 곱하는 게 유리화 해주려면. 그쵸? 켤레수를 곱해서 일반적으로 유리화를 하지만 이 같은 경우는 켤레수라고 할 수 있는 만한 그런 게 없어요. 그죠? 그냥 얘는 뭐를 해주면 되냐면 위아래 동시에 내 루트를 없애줄 수 있는 값을 곱해주면 됩니다. 아, 맞다. 입준아.
Hi.
팔월, 구월쯤 니네 반이랑 앞반이랑 다 통틀어서 시험 봐서 반 나눌 거야. 성적순으로 이렇게.
또?
어.
어, 쌤이 또 힘드시겠네요.
근데 그거 딱 한 번으로 나눠요?
어?
딱 한 번 시험 보고 나눠요?
아니야, 한 두세 번 볼 건데 그거에 평균 점수로 해서 나눌 겁니다.
음.
알겠죠? 그리고 그렇게 고등학교 때까지 갈 거예요.
성겸 성겸.
오케이. 성겸이, 어, 성겸이.
팔월달 제 생일.
성, 성겸이 하반. 자, 봐요. <laughs> 여기 볼게요. 여기는 똑같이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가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죠. 나 설마 이걸 모르진 않겠지? 그치? 왜 이걸 쓰는지는 방금 전에 얘기했죠. 루트 값을 없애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봐봐요. 자, 여기서 나는 머리가 정말 좋다. 혹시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이해한 친구 있습니까?
저 조금
어, 조금, 조금이라도 해. 자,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이해할 정도로 머리가 좋다라고 한다면요. 이거 그냥 유리하지 말고 그냥 느낌으로 대충 찾으세요. 알겠죠?
뭐야?
어? 야, 분모를 유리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분수꼴을 되게 익숙하단 말이야. 그치? 우리가 잘 봐봐. 사분의 삼이라고 하는 건 뭐야? 피자 네 조각 중 세 조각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분모가 이렇게 딱 숫자로 떨어져 있으면 우리가 그 숫자에 대한 크기를 대략적으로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야, 여기 봐봐. 루트, 루트 육 플러스 삼분의 루트 삼분의 루트 삼 대략 크기 얼마 정도 돼? 그거 전혀 감 안 오지 않아? 그래서 뭘로 하는 겁니까? 이렇게 유리화를 해주는 겁니다. 알겠죠? 어? 이래서 유리화를 하는 거예요. 막 그냥 뭐 시키니까 하는 게 아니고요. 나중에 하다가 보면 수학 이제 뭐 조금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 학년, 삼 학년이 되면 아, 이 새끼가 왜 유리화를 했지? 라고 다시 한번 되돌이켜보면 아, 대략적인 크기가 보여야 되는데 얘는 아예 안 보인다. 오케이? 자, 그런 이유에서 이 짓거리를 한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얘 보면요. 유리화를 하면 앞에 게 얼마가 되냐면 육 마이너스 삼이라 삼이 나옵니다. 위에 거는요. 전개까지 아예 해버릴게요. 결론 이렇게 나옵니다.
응?
오케이?
음,
자, 얘 보겠습니다. 얘 유리화하면 어떻게 되죠? 삼분의 똑같이 육 마이너스 삼 나올 거니까요. 또 전개해볼게요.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따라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됐어요? 계산하면요. 이겠죠, 숫자. 맞습니까?
몇 번이에요?
이게 바로 사백이십오 번이었어요. 자, 곱셈 공식을 이용한 문제의 풀이였습니다. 자, 나는 뭐 머리가 좋아, 상대성 이론 따위도 맞춰낼 수 있을 것만 같아 이러면 하지 마세요. 유리화하지 마세요. 자, 사백삼십일 번은 눈으로 합시다. 같이요. 지금 선생님이 말로 하겠습니다. 사백삼십일 번은요. 그냥 분모에 루트 이가 있잖아요. 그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이씩 곱하면 분모는 이가 되고요. 분자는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됩니다. 그래서 루트 십 써있고 루트 육 써있으니까 빼고 나누면 어, 암산 이 번이겠죠. 영 점 삼오육오가 될 겁니다.
틀리면 안 돼요.
어, 아니에요. 아, 체크했나요 벌써? 어, 확실하세요. 확실할 거예요. 믿어보세요. <laughs> 다 이 정도는 암산하잖아, 그치?
저기 윤정아, 윤정아 혹시 너 밤에 대리운전 뛰니? 어?
존나 웃겨.
야, 너 대리운전 뛰어?
아니요.
너 오기 전에 수면제 먹고 오는 거야 일부러?
아니에요.
어 근데 어휴 정신은 갖고 오는 거지? 네.
아, 짱 웃기네.
봐요. 사백삼십칠 번 볼게요. 자, 이거의 정수 부분. 야, 이거를 정수 부분을 대략 얼마라고 하지? 사라고 하지.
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루트 오는 뭐하고 뭐 사이야?
이랑 삼.
이하고 삼 사이니까. 그치? 사하고 오 사이지? 정수 부분. 야, 니네 누나도 왔냐? 수연이도 왔어 지금? 어. 수연이는 왜 따로 왔냐?
네?
왜 따로 왔어?
뭘 따로 와요?
아까 전에 차 타고 오지.
아, 그냥 같이 가겠대요.
어. 특이하네.
아니 그 쌤 누나 여기까지 오시지 말라고.
어.
어차피 가도 아빠 차 타고 간다.
너 학원 간다니까 아빠가 뭐라 그러죠?
병원이나 빨리 가래요.
어, 진짜? 어, 뭐 숨겨놨다고는 안 했고 학원에 뭐 놓고 왔냐 이런 거 안, 안 물어보죠? <laughs> 왜 이렇게 학원을 가려고 하지 이런 건 안 물어보시지?
가 병원이나 빨리 갔다 오래요. 듣다 줄 테니까.
오, 오, 와우, 역시 아버지. 자, 볼게요. <coughs> 루트 오 플러스 이는 정수 부분이 사, 소수 부분이 어 이제는 안 돼 있네요. 그쵸?
응. 아니, 여기 근데 C는 돼 있어요.
와, 검, 혹시 겉멋 들어갖고 C만 풀었나요?
아니에요.
<laughs> 자, 볼게요.
와, 이제 다음부터 안 돼 있어요.
어?
이제 다음 장부터 안 돼 있어요.
어, 축하해요.
아하.
너무해.
아, 너는요?
대충이요.
망했네요, 이제. 줄줄줄. 그죠?
아,
불공평해요.
왜?
아,
<laughs> 예.
<laughs> 아니, 얘도 쟤도 그렇고.
민수가 이거
왜? 쟤도 안 돼 있어.
아, 그래요?
어.
아, 중간에 또 돼 있어요.
어?
중간에 또 돼 있어요.
얘, 얘는요?
중간에 또 돼 있다고? 얘는
얘는?
근데 나 이거
아예 안 돼 있어.
근데 얘는 잘하잖아요.
세
너도 잘하면 되잖아요.
<laughs> 말처럼 쉬운가? 반격.
야, 근데 그 지금 니네 말고 아빠 애들은 다 해왔어.
에휴, 에이,
걔네들은 아무도 한 애들 없어.
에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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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도라이네. 집에 아프셨나요? 어? 숙제.
음, 웃기다.
숙제요?
어, 다 해와서.
아,
왜 계속 아빠네도 얘기해요?
어.
그니까요.
그럼 뒷반 애들 얘기해줄까? 뒷반 애들이 언니 얘기해줄까요? <laughs> 자, 얘 소수 부분은 얼마입니까?
좋네요.
여기다가 누굴 빼면 돼요?
다 빼요.
그러면 루트 오 빼기 이죠? 이렇게 이렇게.
몇 번이에요?
근데 쌤 저거 너무 어려워요.
안 알려줘. 사삼칠. 어느 거?
소수 부분 구하는 거.
자, 멍청이는 버리고요. 자, 이게 A고요. 이게 B입니다. 됐죠? 아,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 아니지?
아, 저 진짜 모르겠어요.
정, 정수 부분을 빼주는 건 어.
아니, 뺐는데 다르대요.
누가 다르대?
답지에서요.
누 누구요?
다, 다, 답지가 어디서?
아니, 그니까 근데 정수분 빼는 거 맞잖아요.
어.
원래 수에서. 근데 그거 아니래요.
답지 찢어.
아, 진짜인데 안 믿어줘.
미쳤어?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정답인데 이게 아니라고 하면 그러면 어 네가 정수 부분을 잘못 뺀 거, 잘못 찾은 거 아니야?
어쩐지. 아니, 그냥 이거 말고 딴 문제에서 제가 아니에요. 저 잘 찾았어요. 근데 아니래요. 그럼 어떡해요?
정수 부분은?
음, 칠? 맞죠?
음.
맞잖아요.
됐네. 칠 빼. 그럼 얼마야?
그래요. 그렇게 했는데 아니래요.
답지 갖고 와.
네, 그 설명 숙제 있었어요.
아, 에, 뭐야. 완전 재미도 없게. 자, 다음요.
뭐 재밌으라.
<laughs> 자, 다음요. 얘를 여기 뺍니다. 빼면요 얼마예요? 육 마이너스 루트 오죠? 암산되죠? 자, 이렇게요. 다음. 이제부터 사백사십사, 아, 사백사십삼 별표, 사백사십육 별표.
몇 번이요?
어, 어, 잘못, 잘못 말했다. 어, 쏘리, 쏘리. 사백사십삼 별표, 사백사십칠 별표, 사백사십구 별표, 사백오십 별표. 또 어딨지?
다시 말해주세요.
내가 지금 푸는 게 별표야. 그리고 사백오십육 별표, 그리고 사백육십일 별표. 자, 지금 쭉 불러준 대로 내가 풀어줄 겁니다. 지금부터 푸는 것 중에 세 문제, 학교 시험은 세 문제 이상 나올 거예요. 알겠죠? 근데 봐요. 사백사십삼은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뭐냐면, 바로 뭐겠어요? 이게 기본 개념이에요. 앞에 있는 이 뒤에서 쭉 풀 문제의 기본 개념이 바로 얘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얘들아, 지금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진짜 여기다 맞춰서 쓰잖아. 삼 플러스 루트 육, 삼 마이너스 루트 육, 삼 마이너스 루트 육, 삼 플러스 루트 육 이렇게 쓰면 내년까지 계산해야 돼. 내년까지 아주. 봐요. 요령을 좀 부려봅니다. 얘를 잘 봐요. 어차피 구해야 될 게 뭔지를 봅시다. 통분해서 써주면 이렇게 되지 않아? 근데 통분해서 써줘서 그나마 계산이 간단해지긴 했지만 a제곱도 찾기 힘들고 b제곱도 찾기 힘드니까 엘아이 이건 어떠냐? 각각을 제곱한 거 찾기 힘드니 이건 어때?
더 힘들 것 같아요.
이게 훨씬 쉽죠. 왜냐면 a 플러스 b는 육이고요. a 곱하기 b는요 삼이거든요. 어때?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완전 간단해지죠. 왜냐면 a 제곱만 하면 계산이 엄청 길어. b 제곱만 해도 계산이 엄청 길어. 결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빠르다라는 거겠지.
십.
그래서 삼, 삼십육 마이너스 육, 십이겠죠.
졸리시네.
아니야 아니야. 이건 힘들어서 그래. 자, 됐어요?
이게 훨씬 계산이 간단합니다. 알겠죠? A, B 같은 경우를 각각 A제곱 따로 하고 B제곱 따로 해서 이렇게 해서 문제 풀면 너무 계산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구할 게 무엇인지를 알고 계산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그 다음 것도 봅시다. 몇 번에 대한 설명이냐면요. 사백사십칠 번을 볼게요. 자, 사백사십칠 번은 분명히 학교 시험에 나올 거라는 걸 니네들도 느낄 수 있을걸? 이건 분명히 학교에서 시험에서 나올 겁니다. 이거 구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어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x 플러스 x분의 일을 구한다? 이건 연립해서 풀릴 것도 아니고. 그치? 얘를 변형해야 합니다. 어떻게 변형하냐면요. 이렇게요. 됐습니까? 됐어요? 얘가 지금 얘랑 똑같죠? 선생님 플러스 마이너스를 왜 안 붙여주나요? 왜 안 붙여주냐면 뭐라서? 일보다 크니까 음수가 아예 못 나와요. 무조건 양수만 나옵니다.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때 곱셈 공식 할 때 했죠? 기억합니까?